어, 오늘 또 우리 금양 관련해서 체크해야 될 부분들 영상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, 우선은 전일 미증시 보시면 이렇게 반등이 나왔지만 어, 향후 시장 흐름에 대한 전망이 아직까지는 굉장히 암울합니다. 지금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사 퍼센트대 이 상승 나와주면서 우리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조금 움직임이 보여졌는데, 자, 우리 국내 증시 보시면 오늘 오전 또 상승을 해주다가 다시 밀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. 그래도 이 나름의 지수가 더 빠지지 않고 지지를 해주고 있는 흐름. 우리 지난주 이 금요일 같은 경우도 전저점 라인을 장중에 어, 깼지만 다시 한번 말아 올려주면서 어, 이 구간만큼은 좀 지켜주려고 하는 이 모습이 확인이 됐습니다. 어, 그래도 지금 아직까지는 중동발 이슈가 완전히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남은 사월 좀 지루한 흐름이 예상이 되기는 하지만 뭐 크게 걱정할 만한 시장은 아닙니다. 우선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제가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공지사항 먼저 이야기를 드릴 텐데 지금 기간이 얼마 안 남아서 좀 빠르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문자 로봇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 사월 매집 중인 히든 종목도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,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제 오늘 오전장에 다 진입을 해 보셨을 겁니다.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까지 우리 이십오일까지 충분히 매수 기회가 남아 있고, 이 지능형 로봇, 우리 에이아이 로봇의 본격적인 상용화를 관련을 해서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사와 약 십삼조 원 이 대규모 수주 공시 나와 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주 목요일까지 소액이라도 꼭 진입하셔서 제가 말씀드린 이 매도가에 딱 걸어만 두시면 최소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런 보도유예 정보들, 어, 엠바고 관련해서 개인들이 미리 알기 힘든 이런 종목들은 이미 정해져 있는 스케줄대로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이 공시주 우리 시세 받기 전에 미리 저점에서 진입하셔서 공시 뜨는 동시에 매도하고 나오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잠깐이나마 이 세력들의 패턴을 직접 경험해 보실 수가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고, 주의하실 점은 제가 종목명만 딱 알려드린다고 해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 당연히 잡기 힘드실 거 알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관련한 이 자료까지 다 받아보시면 이 기업 관련한 공시 일정과 정확한 매수 타점, 그리고 우리 목표 수익률에 따른 일 차, 이 차 이 매도가까지 상세하게 다 확인을 해보실 수 있으니까 꼭 이대로만 잘 지켜서 매매해 주시라고 당부를 좀 드리고요. 그렇게 하셨을 때 가장 큰 수익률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 뭐 이런 종목 드리고 또 수익 보셨다고 해서 제가 금전적으로 뭐 돈을 요구하거나 그런 거 일체 없습니다. 다만 저도 이 유튜브 채널을 좀 크게 성장을 시키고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매일같이 찍어드리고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좀 도움 받아가시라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신 분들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에서 말씀드렸던 우리 로봇 관련주 이 공시주 한 분 한 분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할 거고, 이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잊지 말고 우리 구독, 좋아요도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금양 보시면 오늘 어, 이 오전에 이 분봉 차트로 보시면 어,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나 싶다가 또다시 이렇게 어, 하락하면서 지금 현재 보합권에 다시 왔는데, 어, 오늘 하루 흐름만 보고 이렇게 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지금 아직까지는 전체적인 장세가 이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, 제가 꾸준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. 최근 전쟁 관련 이슈나 그리고 금리 인상 관련해서 전체적인 이 시장 하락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그러한 이슈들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 어, 여러분들 좋은 매수 타이밍 어, 잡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 타점 또 잡아드리면서 적극적으로 이 비중 늘려가셔라 이렇게 언급을 해드렸습니다. 자, 전일 차트 보시면 일단은 또 강력하게 지탱을 해줬고, 이 앞전에 박스권 구간을 이렇게 이탈을 하면서 제가 이제 하락이 나올 때부터 지금 이때부터 바겐셀 구간이라고 했죠. 이 하락이 분명 시장 때문에 하락이 나오는 건데도 불구하고 딱 한계선을 분명히 설정을 해놨습니다. 이 앞에 보시면 이 강하게 상승이 나오기 전 이 갭, 어, 이 갭을 왜 만들어놨냐 싶었는데 보시면 지금 이 갭을 어, 채우고 올라갈 준비를 하죠. 그래서 이 갭들을 다 이렇게 채웠기 때문에 지금부터 서서히 상승이 또 나와줄 거고, 또 앞에 이 장대 음봉을 또 만들어 놨기 때문에 조금씩 이 갭을 띄우더라도 안정감 있게 어디까지 가냐? 지금 이 부분까지는 가볍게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이 박스권 하단에서 또 놀면서 한 번씩 힘을 모아서 이 앞에 요 갭 라인을 뚫어주면서 갑니다. 자, 중요한 거는 지금 강력한 호재들이 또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십만 원대 이하에서 살 수 있는 이 마지막 기회라는 거고, 최근 이 외국인 거래 동향을 보시면 이 외인 비중이 급격하게 늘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주가를 움직이는 이 주체가 결국에는 우리 외인이라는 말입니다. 결론적으로 앞으로 많은 호재거리와 이 이슈가 남아있는 한 이 가격이 더욱더 크게 상승할 여력이 많다라는 이야기고, 최근 앞에 거래량을 또 보시면 이 물량에 대한 이 매도세가 안 나왔다. 그래서 얘네들도 차익 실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가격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, 그 타이밍 언젠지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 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이 돈 받고 이런 거 없습니다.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, 어, 이런 종목들 뭐 매수하세요, 매도하세요 이렇게 문자 한 통 보내드리는 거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. 이런 걸로 금전적인 대가를 바라고 그러지 않아요. 금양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이 실시간 대응 전략 한 분 한 분 다 보내드릴 겁니다. 자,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, 지금 이 에스엠랩 상장 이슈를 또 앞두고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재료들, 이 아이피오를 하게 됨으로써 금양이 에스엠랩의 지분을 이십이 퍼센트나 이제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에스엠랩에 대한 재료들도 체크를 해보고 가야겠죠. 그래서 다시 한번 보게 되시면 우리 에스엠랩 지난 이 주총 내용 어, 한번 보시면 이 이십사 년 올해 예상 매출 오십억 이 매출 발생을 통해서 코스닥 상장 신뢰성을 확보를 하겠다라고 했고, 이 삼 공장 착공은 코스닥 상장 일정과 이게 무관하게 진행이 된다. 그러니까 이 아이피오를 했을 때, 어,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자금을 조달을 하는데 이거 지금 캐파 증설, 즉 연산 삼만 톤하고는 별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아이피오를 통해서 이 자금을 확보를 하면 추가적인 캐파 증설이 또 나올 수가 있고, 지금 이 금양이 메인 고객사 그리고 추가 고객사도 협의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. 어, 국내 한 곳과 이 일본 한 곳, 그리고 이 무전구체 양극재 삼 분기부터 이제 양산을 시작을 하는데 고객사에 이제 납품 예정이다라는 거는 이 캐파 증설을 같이 이제 서두르고 있는 이유가 어, 금양 이외에도 고객사로 납품이 시작이 되고 그 물량이 이제 늘어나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 추가 고객사와의 이 수주권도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가 또 기다려야 되는 이슈, 이 다른 업체와의 이제 수주가 임박을 했다, 이런 재료들을 체크를 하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결과적으로 지금 추가적인 수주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공시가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이 주가, 이 구간이 이런 이슈들에 대해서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고 본격적인 반등에 대해서 이 외인기관 중심으로 엄청나게 또 매수세가 들어올 겁니다. 이 가격 조정 자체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사놓고 여러분 손실 보시면 안 되시잖아요. 이번에는 꼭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지속적으로 금양 관련 영상을 좀 올려드리고 있는데, 지금 현재까지의 흐름만 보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이고, 가장 큰 문제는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당장 한 시간 뒤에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라는 겁니다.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응 전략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겠지만 이게 지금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 또 아니다 보니까 분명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장세에 따라서 또 흐름에 따라서 이 대응 전략이 달라질 수가 있다. 어, 이런 부분들 좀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우리 자료 한번 보시면 제가 이 금양 관련 투자 전략 리포트 앞에서 말씀드린 이 매매 전략에 대해서 한눈에 보기 쉽게 딱 한 페이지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 자료, 이 투자 전략 리포트 딱 하나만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이 기업 관련한 정보나 이 재료들, 그리고 기술적 시나리오, 또 가장 중요한 이 세력들이 얼마에 매수하고 언제부터 매집을 했는지 이 매집 구간과 평단가까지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앞으로 여러분들 신규 진입 시점과 추가 매수, 최종 목표가까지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자료 하나만 딱 보시고 대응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어, 지금 이 금양 앞으로도 계속 강한 변동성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이 자료 요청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좀 빨리빨리 다 받아가실 수 있게 제가 문자 확인하는 즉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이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어, 자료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, 나는 이런 내용 봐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소통방 들어오셔서 제가 이해하기 쉽게 장중에도 이 실시간으로 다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게 지금 소통이라고 또 문자 남겨주시면 링크까지 다 발송해 드릴 겁니다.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로봇 관련한 공시주까지 다 매수하셔서 우리 사월 한 달 수익으로 잘 마무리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